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낭송. 그 사람이 보낸 동사의 시간을 보라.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각종 SNS에 나는 매일 5개 이상의 비교적 짧은 글을 올린다. 그럼 이걸 보며 세상의 80%는 이런 생각을 한다. 이미 책을 많이 낸 작가이니까 이렇게 짧은 글도 읽어주는 거지. 내가 이렇게 쓰면 누가 읽어줄까? 하지만 나머지 20%는 전혀 반대로 생각한다. 이렇게 매일 조금씩 쓴 글이 모여 60권의 책이 되었구나. 나도 짧게라도 쓰는 삶을 시작해보자. 전자는 작가라는 명사를, 후자는 매일 쓴다라는 동사를 본 것이다. 마지막 질문에서도 강조했지만 동사보다 먼저 탄생하는 명사는 없다. 365일 내내 빠지지 않고 매일 원고지 50매를 20년 넘게 쓴 동사의 시간이 있었기에 60권 가까이 쓴 작가라는 명사의 시간을 만날 수 있었던 거지. 결코 작가라는 명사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다. 무언가 되려면 무언가를 먼저 해야 한다. 치열한 동사의 시간이 없이는 명사라는 놈을 잡을 수 없다. 인생을 구성하는 동사가 농밀해지면 누구나 공들인 명사를 만나게 된다. 그 사람의 경쟁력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보낸 동사의 시간을 측정하라. 2022년 3월 김종원 작가. 작가님과 함께하는 카카오 채널 하루 10분 인문학을 이야기하는 공간으로 초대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창조적 일상. 새벽 3시에 기상과 동시에 커피를 끓여서 먼저 뜨겁게 즐기고 30분 후에 미지근한 온도에서 솔솔 나오는 향기를 섬세한 감각으로 즐기고 마지막으로는 얼음을 넣어서 완전히 차갑게 만든 후에 홈런볼 7알과 함께 곁들여 즐긴다. 이렇게 사소한 것 하나도 루틴을 통해 분명히 구분하면 그 안에 녹아있는 가치를 최대한 끌어낼 수 있고 그렇게 나온 아이디어와 영감은 그대로 나의 일에 녹아들어 하나에서 열을 탄생시키는 원동력이 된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아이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9월 9일. 당신의 꿈을 쓴 대본을 펼쳐라. 그리고 그것이 마치 현실인 것처럼 꿈을 이룬 모습을 선명하게 눈앞에 그리자.